오케이! 제가 마음대로 큐브를 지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들. 아, 인벤토리 정리 좀 하세요. 인벤토리가 이게 뭐야? 아니, 인벤토리 정리 좀 하세요, 제발. 아니, 김제국 인벤토리 보면은 진짜 깨끗한 거 못 보셨나? 일단은 제가 장갑에다가 장갑을 한번 레전더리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더리 가서 쌍크댐까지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더리 가는 법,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합니다. 계속 기도를 해요. 관상학적으로 이십칠 개 남았을 때 레전드 갑니다. 아, 진짜요? 아, 근데 이거 레전더리 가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진짜 갑니다, 여러분들. 봤지? 봤지, 봤지? 아, 봤지? 아, 봤지? 야, 관상학 대충 일치했어. 그분 제가 엄지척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드큐브 쌍크댐 떠? 그럼 레드큐브 지를게요. 좋아, 갑니다. 일단은 제가 레전더리를 띄웠기 때문에 그러면은 간단하게 쌍크댐 먹죠. 뭐 두 줄이야 뭐. 야, 레전더리가 한, 한 줄인데 이거 힘이 없는데요? 아, 블큐 가자고? 저는 하자는 대로 합니다. 하자는 대로. 내 계정이 아니기 때문에 진지하게 갑니다. 어! 아, 왜, 야, 이거, 야, 이런 거 원래 잘 안 뜨지 않나? 아, 장갑은 원래 잘 뜨나? 와, 원래 이런 거 안, 아, 짜증나네. 기다려봐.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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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spec up 했어. 이 정도면 spec up 아님? 레전 갑니다. 아, 아깝다. 아, 야, 오늘 이런 거 잘 뜬다? 야, 이런 거 세 줄? 야, 오늘 좀 이상한데요? 아, 레전더리 안 가나? 아씨. 아, 레전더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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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거 아닌가, 아닌가? 구, 십오, 육삼, 십팔. 일단 spec up. 이번에는 이십삼만 원. 시청자분들 보고 정하래. 엠블렘 additional 어떻습니까? 이십삼만 원이면은 갈 수 있지 않을까? 유니크부터 간단하게 가는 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크는 간단해요. 몇 번 돌리자 보면은 그냥 뾰롱 합니다. 유니크 가야지. 어, 이십 개 정도? 아, 알겠습니다. 야, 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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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공격력 떴는데? 야, unique, unique? 아, unique, unique gem? 야, 오늘 등급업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맡기라니까? 야, 나 등급업 개 잘한다니까? 예전에 내가 안 할 뿐이지. 일단 두 줄 뜨면 멈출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이거 평균 회귀 각인가? 유니크를 아홉 개 만에 갔는데 갑자기 다 썼는데 안 간다? 아이, 그럴 리는 없어요. 야, 올인 가자. 공 두 줄이 왜 안 뜨지? 어? 야, 멈출까? 아, 제클 디라고 킵하자고? 야, 근데 알아서 하라고는 하셨는데. 아, 이러다가 레전더리 가주면 thank you인데. 아, 습! 아, 습! 아, 기분 나쁜데, 진짜. 이거 내 거였다면 진짜 개쩔었는데. 아, 짜증나네, 진짜. 야, 썸네일가 어때? 이거 어차피 이거 위에 이거 보면은 이게 호영 거라는 걸 모를 거야. 일단 계속 할게요.
썸네일가 오지. 봤지? 야, 근데 아, 결국 해냈다. 자, 새로운 도전자 나도 강해지고 싶다 라는 분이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듀얼 블레이드입니다. 엠블렘에 한번 좀 띄워주시는 게 어떠냐. 시작한 지 이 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육십만 원을 지르시는 분입니다. 어? 야, 이미 레전이라고? 아, 요타 지르긴 좀 아깝지. 아, additional! Additional 가자. 갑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백 개 만에 유니크 못 가면은 제클디 인정합니다. 출발! 갑니다. 어? 오? 오? 혹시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유니크를 가고 싶다던가 아니면 레전더리까지 가고 싶다던가 하시는 분들이 저에게 맡겨만 주신다면 제가 등급을 개잘하니까 한 개 만에 에픽 가는 거 보이셨죠? 야, 구십구 개로 유니크를 못 간다? 좀 아니죠. 어, 야, 잠깐만. 아, 가야돼. 아, 제발 가자. 원기님, 제발. 저 메린이 지금 떠납니다. 아, 제발. 아, 원기님. 아, 제발 가주세요, 원기님. 한 번만 보내주세요. 메린이 살려야 됩니다, 지금. 이거 메린이들이 보고 있어요. 아까 아홉 개 만에 유니크 갔는데? 메린이는 죄송합니다. 접지 마세요. 기다려, 기다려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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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기다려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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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시여. 야, 메린이 접지 마세요. 메린이 접지 마. 야, 내가 레전더리 가는 거 보여줄게. 야, 백 개 또 사도 되죠? 야, 칠십 개 만에 레전 못 가면 제클디 인정할게. 마법의 버프 썼습니다. 접근법 영상이 있을 거예요. 두 줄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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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습니까, 여러분들? 봤습니까? 이게 바로 김제국 금손 클래스입니다, 여러분들. 쌍레전을 이 주 만에 띄워버리는. 야, 나 남의 거 잘 올린다니까? 이게 소문이 안 났어. 내가 남의 거 등급하면 잘해. 아, 공 두 줄 왜 안 뜨냐? 알겠습니다. 다 살게요. 아니, 왜 두 줄 안 나오지? 럭 십이 퍼센트. 어! 야, 됐다! 야, 됐어, 됐어! 야, 됐습니다. 야, 야, 됐어, 됐어. 야, 이거 멈출게? 야, 근데 최악의 상황. 이거 구십 개를 다 썼는데 레어에 그대로 있는 거야. 야, 그러면은 이제 좀 그림이 좀 웃기거든요? 어, 에픽을 안 가고 레어에 그대로 있다? 미안합니다. 지금 flag 살짝 세웠는데. 괜찮아. 오! 오! 야, 나, 야, 나 진짜 등급업 킹! 야, 등급업의 신이라 불러주세요. 진짜. 유니크도 가자고? 몰라, 두 줄은 쓸 거야. 어? 어? 레전더리? 야, 나 진짜 등급업 신이라니까 왜 안 맡기는 거야? 야, 내가 이거 자주 하는 게 아니에요, 님들. 어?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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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멈춰! 야, 멈춰, 멈춰! 야, 멈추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야, 유니크 가자마자 하나만에, 하나만에 이렇게 뜬다고? 멈출게요. 야, 유니크 너무 쉬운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어차피 몇 개 만에 가겠죠, 뭐. 마이링 출발합니다. 야, 여러분, 에픽 갈 때까지는 그냥 천천히 돌리시다. 오늘 어차피 성공했어. 이분은 무조건 성공이야. 쌍레전도 갔잖아. 육십만 원에 쌍레전에다가 아까 유니크 하나 보내고 개성공한 거야. 내 거는 안 보내줬으면서 그러게요. 야, 근데 진짜로 이거 flag 좀 세워보자면은 진짜로 이거 레어에서 멈추는 거 아니야? 솔직히 지금 운을 너무 많이 쓰긴 했거든? 하지만 봤죠? 어, 에픽 같습니다. 유니크 갈게요. 전적이요, 전부 다 성공했습니다. 제 전적 전, 야! 어! 어! 나 진짜 소름 돋아! 야, 나한테 왜 안 맡기는 거야? 나라면 겁나 맡긴다, 진짜. 유니크를 몇 개를 보내는 거야, 이거? 두 줄 쓸게요, 두 줄. 한 줄 안 씁니다. 어, 혹시 조금 추가 결제 가능합니까? 이분 매창입니다. 다른 캐릭터 막 이백이십짜리 개 많아요. 물품부터 확인합니다. 물품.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구져요? 야, 이분 수술 들어갑니다. 야, 왜 이렇게 구져? 야, 이백오십인데 왜 이래요? 저희 선생님 잘 찾아오셨습니다. 여기가 큐브 맛집입니다. 아니, 이백오십인데 왜 이런 걸 끼고 있어? 나도 마력을 끼고 있는데. 옛날 소규모로 네 세트밖에 안 되긴 하는데 이 정도면 레전드리 가는 거 아니에요? 공 두 줄에서도 멈춰달라 하셨어요. 흠. 선생님. 야, 일단, 야, 일단은 조금 소규모의 spec up 아래 거 골라놓겠습니다. 레전드리 기본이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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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름! 야, 그냥 떠버리는데? 야, 이거 원하신 거 떴거든요? 뭐야? 야, 한 여덟 개면 뜨는데? 야, 큐브 맛집. 아, 골라주고 레전드리 가자. 알겠습니다. 레전드리 뭐 기본이죠, 뭐. 음, 맞지? 아, 레전, 레전드리 갑니다. 오! 오! 어! 어! 아, 가버렸, 아, 아, 레전드리 갔죠? 야, 큐브 맛집이라니까 왜 안 맡기냐고. 나라면 맡긴다. 님들 기모으세요. 근데 야, 이거 옵션 왜 이래? 십이, 십이, 십이야. 야, 이 공격력이었다면은. 그냥, 그냥 불큐브 써도 돼요? 추가 결제 가능하십니까? 왜냐면 이거 옵션 띄울 때는 레드큐브가 좋아가지고. 매직을, 야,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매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나한테 믿음을 주셨는데, 잠깐만요. <gasps> 봤죠? 야, 공, 아, 근데, 아, 첫 번째 줄 되게, 애, 이제, 이제 블랙큐브? 이십일 퍼센트는 뜨겠지. 이십일 퍼센트 저격하면서 끝! 내지 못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저의 능력은 여기까지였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일단은 큐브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성공해서 기분이 좋네요. 저는 숨겨진 금손이었습니다.